10월 2일 월요일 가정예배를 사도신경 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313장 부르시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죄인이 주님 앞에 한없는 은혜 받고서 내 생명 모두 드리오니 그 풍성하신 은총을 주 내게 내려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내 허물은 덮으시고 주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를 믿는 마음 보사 내 중한 죄를 사하여 참 평안한 맘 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주 은혜에 감격하여 한없는 감사 찬송을 내 주님 앞에 드리오며 내 맘과 정성 다하여 늘 기뻐하며 살리라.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마음과 이 천한 몸 그 보배 피로 값주고 주 친히 사신 것이오니 나 이제 사나 죽으나 주 뜻만 따라 살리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11장 26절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또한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였으니 그는 에브라임 족속인 스레다 사람이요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스루아이니 과부더라.
여러분, 삶에 어려움이 찾아오고 또 갈등이 발생하는 이유 중에 많은 부분은요, 아마도 초심을 잃어버렸을 때일 것입니다. 잠언 16장 18절에서 보시면 교만과 거만함이 삶을 넘어지게 하고 또 망하게 한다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처음 왕의 자리에 설 때만 하더라도 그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엎드렸던 자였습니다. 하나님 그런 솔로몬에게 아버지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너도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서 하나님 앞에 신실함으로 그리고 말씀을 따라 살아간다면 그의 삶을, 그의 왕위를 견고하게 지켜주시겠다고 분명히 하셨죠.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요? 처음 마음을 이 솔로몬이 잘 지켰을까요? 역사에 보면 그렇지 않죠. 여러분, 솔로몬이 다스리는 나라는 금은보화로 넘쳤습니다. 그 나라가 영원할 것만 같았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않는다면 아무리 위대하고 찬란한 나라라 할지라도 여러분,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찬란한 나라를 주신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그 힘을 통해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실현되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여러분, 결코 하나님 주신 나라는 세상의 힘과 방법으로 존속하는 나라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고 하나님의 방식으로 존속하는 나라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 인생에도 동일하죠. 우리의 삶 역시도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여러분 결코 세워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방식으로 견고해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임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